안녕하세요. 주권선교사 방송입니다. 주권선교사 방송은 철저한 신앙, 소명을 따르는 삶을 전합니다. 오늘은 하비 이야기라는 제목으로 성도들의 은사를 이끌어내어 자신의 소명을 감당하도록 세워주는 워싱턴 DC의 세이비어 교회에서 하비가 어떻게 자신의 소명을 발견하였는지 소개합니다. 저자인 엘리자베스 오코너는 자신과의 화해가 이루어진 만큼만 세상과 화해하는 하나님의 선교에 기여할 수 있다고 말합니다. 하비의 삶은 자아의 목소리에 귀를 기울이는 것이 얼마나 중요한지 생생하게 보여준다. 하비 무어는 선교사 부모 슬하에 자랐으며 부모는 섬김의 교리로 그를 양육했다. 그는 수학에 소질이 있었다. 하지만 당시 사회에서는 엔지니어들이 인정을 받았기에 하비는 엔지니어로 섬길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다. 하비는 엔지니어가 되기 위해 온 힘을 기울였지만 마음에 평안이 없었다. 그는 이렇게 말했다. 죄책감이 들면 그 무엇으로도 안 돼요. 베풀어도 기쁘지 않아요. 의무감으로 베풀게 되지요. 그래서 베푸는 새로운 방법을 찾아야 합니다. 그래서 하비는 의학에 눈을 돌렸다. 의학을 공부하면 훨씬 넓게 섬길 수 있을 것 같았기 때문이다. 그러나 하비는 의학을 공부하다가 우연히 접한 인류학에 매료되었다. 삶에서 생기는 왜를 알고 싶어서였다. 그러나 이번에도 동기가 바르지 않았다. 제가 한 일을 죄다 정당화해야 했습니다. 그래서 왜라는 꼬리표를 떼면 훨씬 더 크게 섬기게 되리라고 합리화했습니다. 알 수 없는 것을 찾아 헤맸습니다. 제가 원했던 지식이 저를 하나님으로 만들려 했습니다. 그동안 제가 했던 일 중에 어느 하나도 제게 맞지 않는다는 것을 어렴풋이 깨닫기 시작했습니다. 우주의 신비를 캐려는 무모한 짓도 했습니다. 머리를 벽에다 박아댄 거죠. 그러던 어느 날 삶이 무엇인지 생각해보고 싶었습니다. 엔지니어링과 의학, 둘 다 제게는 맞지 않는 옷이었습니다. 그때까지 저는 내가 뭘 해야 하지? 라고 묻기 시작했습니다. 그런데 이제 내가 뭘 하고 싶어 하지? 라고 묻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그림 그리는 게 늘 즐거웠습니다. 난생 처음으로 무엇이 내게 기쁨을 줄까라고 물었습니다. 손을 움직여 하는 일이 즐거웠습니다. 저는 제 손으로 무언가를 창조할 수 있다는 것을 알지 못했습니다. 단지 제 손을 쓰면 즐겁고 그게 제가 하고 싶어하는 일이라는 것만 알았습니다. 하비는 이기적 목적을 추구하다가 오랫동안 죄책감에 짓눌렸다. 아무도 그에게 우리의 삶에 새겨진 것에 복종하는 게 하나님의 뜻에 복종하는 거라고 말해주지 않았다. 그의 한 부분이 이것을 알았고 이 부분이 알지 못하는 부분과 싸울 만큼 강해졌으며 모두가 제각각 지는 십자가를 그도 질 수 있게 되었다. 하비는 중산층 미국인처럼 살지 않는다. 지금 이 순간 그런 삶은 그에게 중요하지 않다. 그는 자신이 해야 할 일을 찾았다. 부르심을 들었다는 뜻이다. 이런 일이 일어날 때마다 불가능해 보였던 많은 것이 가능해진다. 부르심에 답하면서 어떤 이는 생명까지 내려놓는다. 어떻게 그럴 수 있는가? 자기 생명을 찾았기 때문이다. 자신 속에 숨겨진 보화를 발견한 사람에게 희생의 삶은 참으로 가치 있다. 그는 보화를 캐내려고 자기 소유를 다 팔아도 아깝지 않다. 이를테면 벅찬 모험을 하고 가진 것을 잃어도 괜찮다. 부르심을 받은 사람은 내적 자유가 있어 어떤 길을 따르는 데 수반되는 위험을 기꺼이 감내한다. 그는 하루하루 진정한 자아에 가까이 다가가고 그러면서 힘을 얻는다. 하비 무어의 집과 작업실과 청동 주물공장은 모두 워싱턴 DC의 조지타운에 자리한 한 칸짜리 차고다. 비가 오면 지붕에 물이 샌다. 바닥에는 카펫도 없고 맨 시멘트 바닥이다. 가구라고는 칸막이를 두른 모서리에 자리한 책상과 침대가 전부다. 나머지는 작업 공간이다. 기다란 벤치 외에 밥벌이에 필요한 커다란 용광로가 둘 있다. 덕분에 하비는 여가 시간에 예술가로 살아갈 수 있다.
하비의 이야기는 그가 인정받는 조각가가 되었다는 데서 끝나지 않는다. 이러한 성공은 마지못해 언급해야 할 사항에 지나지 않는다. 온전히 인간이 되어가는 여정을 밟는 사람이라면 성공에 목매지 않아도 되기 때문이다. 모험의 가치는 목적지에 이르는 데 있지 않고 여정 자체에, 곧 지금의 삶에 있다. 자신을 예술가로 인정해주고 교인들에게 예술가가 될 자유를 주는 교회를 찾아냈을 때 하비는 그 교회의 삶으로 돌아가 선교하는 사람들, 다른 사람들에게 본질적 자아를 자유롭게 깨닫게 해주는 틀을 제공해주는 사람들 틈에 낄 수 있었다. 하비에게 바로 지금의 선교적 틀이란 포터하우스 워크숍에서 그가 담당하는 조각 수업이다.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